여유가 생기겠어. 그런 의미에서 필립군, 쌍화차 한 잔 부탁하지.
아, 그, 금방 타드리겠습니다.
해보겠네.
모든 걸 걷어들일 순 없었어. 모든 걸 걷어들일 순 없었어.
좋은 대응은 아니지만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았을 거야.
최대전
다음엔 좀 더 신경 써보자.
집행한다. 완벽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정당한 공무집행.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벌써 버벅이나? 음,
저는 언제나
다들
완전히 멈췄네.
옳은 말만 한답니다.
첫 여정을 시작했을 때보다 정말 강해지셨네요.
생각한 시간이 벌써 버벅이나?
매일 보아하는 데도 지금은 감회가 새로워요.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교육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
얼마 안 걸릴 거야. 지불할 능력도 의사도 없다면.
꽤 나쁘지 않은 공격 방식이었어.
한 번은 그걸 한눈에 알아보신 거군요.
연장 솜씨가 현란하슈. 건물 만들고 도구 연습만 하는 것이오?
뭐, 기본이지.
최대 전개. 집행한다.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최대 전개. 집행한다.
와우! 벌써 재료를 저기까지 손질해둔 것이오? 오늘 공장 일찍 문 닫을 수 있을 것 같지요?
얼마 안 걸릴 거야.
최대 전 집행한다.
생각이 단편적이지 않아서 좋고 방금의 공격이 정답이었다네.
배워라, 묘.
방금의 감각을 기억해두라고.
집행한다. 나리의 해안은 정말 감동적이지 않을 수 없네. 해결사 영웅기에 이런 일이 있었지. 어디 보자. 어떤 상황이 닥쳐도 포기하지 마세나. 저들의 공격은 우리의 투지를 꿰뚫을 수 없을 테니.
얼마 안 걸릴 거야.
즐거운. 언제나 순탄치 않았고 때로는 어설펐지만 여러분과 함께하는 여행은 늘 제 마음을 설레게 만들었답니다. 그렇게 여기서 멈추고 싶지 않아요, 단테님.
해보겠네. 최대 전 집행한다.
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
최대 전 집행한다.
상담에서 알려준 대로 잘했어. 역시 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한 건 잘한 일이야.
모든 걸 걷어들일 순 없었어.
방금 움찔했음. 저기가 약점인 것 같음.
모든 걸 걷어들일 순 없었어.
어? 방금 좀 똑똑했다? 옛날에 조직에서 싸울 때도 두뇌파로 적을 다 밀어버리는 놈이 있었지.
매달고 불태우거라. 끝끝내 몇 조각 하나 남지 않도록.
시간 징수 집행.
베어라, 명.
음, 재료가 잔뜩 있음.
언제까지 묻어만둘 셈인가?
어디움? 어딨음?
저쪽에 있음. 도구 챙겼으면 달리라움.
얼마 안 걸릴 거야.
병력을 새로이 구성해야 하나.
덧! 불가피하다면 술책을 세우는 것이 차선이다.
그 너희는 도통 풀리지 않는구나.
시간이.
나 때는 저 정도면 기합으로 견뎠는데 요즘 친구들은 허약하군.
또 옛날 이야기네요.
얼마 안 걸릴 거야.
이것도 받아보시게나! 이것도 받아보시게나! 어, 다리에 혹이 붙은 뜻을 본인이 헤아리기엔 쉽지 않나 보네.
자로여.
자, 동료들이여, 자세를 갖추고 저들을 맞이하세.
꺼내지 않았다 한들 사라지진 않았을.
우리를 가로막는 저 시련을 해치우고 끝나지 않는 모험을 향하여! 해보겠네.
그 너희는 도통 풀리지 않는구나.
허허, 이번 건 얕았군 그래.
영감님도 눈치채셨나 보네.
늙은 몸엔 그만큼 경험이 쌓여있는 법이야.
어? 도구 잘못 챙겨갔잖아.
괜찮아요, 단테님.
챙겨가시오.
이럴 때도 있는 법이죠.
이런 동료들 상태에 신경 좀 쓰셔야 할 것 같은데요, 관리자님.
얼마 안 걸릴 거야.
관리자 로시난테, 꿈에 닿을 때까지 몇 번이고!
오, 현명한 판단이요.
베어라, 묘.
관리자 로시난테, 꿈에 닿을 때까지 몇 번이고!
아, 아니, 그... 말을 아끼죠.
자로여.
자, 테디. 나를 따라해보는 거야. 짜잔! 매달고 불태우거라. 끝끝내 몇 조각 하나 남지 않도록.
어떤 사람들은 상처를 통해 성장한다고 하오.
꺼내지 않았더라도 사라지진 않았을 터.
나의 벗들도 그러리라 믿소.
얼마 안 걸릴 거야.
상당히 놀랍.
그 뭐냐, 거의 칼로 물베기 아니냐?
그래, 이유가 있겠지.
아니, 베어지지 않는 정도는 아니긴 한데 그 뭐 두드리다 보면 깨지겠지.
네 의지대로 더 보여봐라.
세계 정의 집행한다. 시간이
어떤 사람들은 상처를 통해 성장한다고 하오. 나의 벗들도 그러리라 믿소.
해보겠네. 관리자 로시난테 꿈에 닿을 때까지 몇 번이고!
응. 유효하군.
관리자 로시난테 꿈에 닿을 때까지 몇 번이고!
놀라운 명령이네요. 적을 완벽히 파악하고 있으신 거군요.
그저 하염없이 모든 피를 머금고. 그래, 그렇게 황홀히 피어나고 피어나고 피어나라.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매달 불태우거라. 끝끝내 몇 조각 하나 남지 않도록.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그대로 두드려 패.
자, 테디, 나를 따라해보는 거야. 짜잔!
보시다시피 앞에 무방비해진 개체가 있네요. 부디 그래선 안 되겠지만 이 틈을 놓친다면 관리자님의 역량에 대한 계산을 재검토해야 할지도 모르겠군요.
얼마 안 걸릴 거야.
가속.
최대 전력 집행한다.
아, 여기선 이런 공격이 잘 먹히는군요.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옳다.
이런, 회수해야 할 시간보다 많이 징수해버렸네. 음, 하지만 체납자가 생명을 다했으니 남은 시간을 T사 시간금고로 환수하는 게 옳은 일이라는 생각도 드는군.